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정한흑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집에 가려고 했는데 어떻게 매장에서 게임을 한두 번 하다 보니까 지하철이 끊겨가지고 이제 집에 여기서 노숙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약간 여유있게 영상을 찍을 거니까 즐겁게 봐주시기 바랄게요. 자, leopard gecko를 처음 키우시면은 애들이 밥을 안 먹는다고 문의를 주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먹이는지 보여드릴 건데, 사실 밥을 안 먹는다면 대부분이 환경 문제예요. 막 다 완벽하다고들 하시는데 보시면 너무 밝은 데서 키웠다거나 온도를 안 맞췄다거나 너무 시끄럽게 했다거나 계속 만졌다거나 이런 경우에 밥을 안 먹는데, 그런 게 아니고 다 환경이 맞았는데도 밥을 안 먹으면요, 어떻게 먹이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귀뚜라미나 mealworm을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친구들 머리를 이렇게 살짝 뜯어주세요. 그리고 머리를 뜯으면 이 안에서 체액이 나오죠. 그럼 그 체액을 leopard gecko 앞에서 흔들어주는 거예요. 자, 일로 와. 살짝 이렇게 콧장등에 발라주고 앞에서 흔들면요, 애들이 아, 이게 먹이구나 하고서는 이걸 받아먹거든요. 자, 이걸 앞에서 이렇게 흔들어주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밥을 주는 거예요. 자, 귀뚜라미나 mealworm의 머리를 살짝 뜯어가지고 그 안에서 나온 체액을 콧잔등에 살짝 발라준 다음에 너무 들이대는 게 아니라 앞에서 살살 흔들어 주시면은 애들이 아, 이게 먹이구나 하고서 받아 먹거든요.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먹이 반응이 좋네. 알 하나에서 두 마리가 나온 쌍둥이라서 약간 좀 처음엔 건강하지 못했는데 요즘엔 밥도 잘 먹고서는 점점 회복하고 있어서 보기가 좋네요. 자, 귀뚜라미를 이렇게 머리를 딴 다음에, 머리 따는 게 좀 징그러울 수도 있지만요, 귀여운 도마뱀을 위해서라면 해볼만 하죠. 이렇게 앞에서 흔들어 주는 거예요. 그럼 받아먹죠, 잘. 이걸 응용해가지고 크레스트 게코나 다른 도마뱀들 다 이렇게 해서 먹이를 줄 수가 있는데요. 결국엔 많이 해보는 사람이 익숙한 거예요. 이거 한두 번 해가지고 잘 안 된다고 아, 우리 gecko가 죽는 게 아닌 건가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항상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하다 보면요, 어떤 도마뱀이든 다 잘 먹으니까요. 아, 보니까 새끼 많이 나왔네. 다 제가 번식한 친구들이에요. 능력이 대단하죠? 난 여자친구도 없는데 여기서 leopard gecko 번식이나 시키고 있고. 자, 너도 와서 먹어봐. 이 친구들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좀 많이 소심해요. 아까 네가 왜 먹어? 자, 얘도 이제 맛을 봤으니까. 얘는 아직 첫 식사를 아직 태어나서 안 했는데 지금 밥을 먹으면 이게 태어나서 첫 번째 식사가 되겠네요. 근데 밥을 주는데 너무 안 먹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그냥 억지로 주지 않고요. 치웠다가 다음날 다시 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계속 들이대면 애들이 스트레스 받거든요.
애들이 안 먹는다 해서 막 억지로 주려고 하면요, 전혀 좋지가 않아요. 특히 leopard gecko는 한 사육장당 한 마리씩 키우시는 게 좋아요. 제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는데 실제로는 같이 이렇게 두다 보면은 먹이를 먹으면서 먹인 줄 알고 서로 꼬리 같은 걸 깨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지 않도록 서로 좀 따로따로 관리를 해주셔야죠. 자, 너도 오케이. 요 녀석이 안 먹네? 안 먹을 때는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도전해 주셔야지 막 억지로 하면 안 돼요. 애들이 반찬 투정한다 해가지고 그 반찬을 억지로 먹이진 않잖아요. 얘네들도 똑같아요. 이 녀석이 아직 첫 번째 탈피를 안 해가지고 아직은 먹이에 대한 반응이 좀 없네요. 사실 태어나고선 한 번 탈피를 해야지 밥을 잘 먹거든요. 오케이. 자, 응용해서 이제 좀 더 큰 친구들도 한번 먹여볼게요. 자, 여기는 leucistic 암컷들인데 이 친구들도 한번 밥을 먹는지 봐야겠네요. 이미 너무 많이 먹어서 살이 이렇게 쪘는데 괜히 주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자, 얘네들도 앞에서 먹이를 이렇게 살살살살 살짝 이렇게 발라줘요, 체액을. 그럼 잠깐 있으면 이제 체액을 핥아먹기 시작하겠죠? 그러면 이게 먹이구나 싶어가지고 받아 먹어요, 바로. 자, 너도 한번 먹어봐. 약간 소심한 개체들일수록 이 먹이에 대한 약간 좀 사람이 이렇게 접근을 하면 살짝 피하는데, 그럴 때는 좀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이렇게 흔들어줘야죠. 자, 이런 식으로 다 먹이를 유도하는 거예요. 애들이 안 먹을 때는 억지로 주는 게 아니라 치웠다가 나중에 다시 주는 거죠. 이제 귀뚜라미를 줬는데 체액이 잘 안 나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한 번씩 짜주시면요, 치약 짜듯이. 그러면 귀뚜라미가 체액이 더 잘 나와요. 그럼 애들이 이렇게 쉽게 받아 먹죠. 다른 애들도 한번 줘볼게요. 자, 이번엔 crested gecko. Crested gecko는 약간 leopard gecko보다는 먹이 주는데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인데요. 이 친구는 밥을 잘 먹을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똑같이 귀뚜라미의 머리를 따가지고, 자, 일로와, 이 새끼. 아, 땀마, 일로와. 어이구, 어이구, 잘 먹어. 맛있게 먹죠?
제가 항상 좀 너무나도 강인한 상남자기는 해도 이 친구들 밥을 줄 때만큼은 그 누구보다도 헌신적이고 자애롭고 또 다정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생물들은 제가 이렇게 잘 대해줄 때는 저의 이런 마음을 아는 건지 이렇게 저를 피하지 않고 이렇게 잘 받아먹죠. 그런 걸 보면 저는 아마 이 동물을 분양하고 키우는 게 어떻게 천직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아, 근데 답답하네. 빨리 좀 먹어라. 약간 좀 자신감이 생겼어요. 토케이도 한번 이 포스 피딩을 도전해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 친구는 좀 앙상하게 마른 토케이예요. 다른 친구들한테 좀 채워가지고 지금 몸이 좀 말랐는데 이 친구도 한번 먹이를 먹여볼게요. 자, 토케이를 먹이는 거는 조금 달라요. 이제 귀뚜라미를 이렇게 많이 으깨 주셔야 돼요. 몸으로 다 이렇게 하나씩 한 번씩 핀셋으로 눌러가지고 좀 다져주셔야지 애들이, 토케이는 좀 싸납고 예민하잖아요. 그러니까 금방 먹이를 주면 막 내뱉고 막 집어 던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체액을 많이 내보내가지고 이제 먹이로서 인식을 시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핀셋으로 강제로 주면은 애들이 핀셋을 깨물어서 이빨이 다치기 때문에 항상 핀셋을 입안에 넣는 게 아니라 이 먹이만 입에 넣어. 아, 손에 묻었어. 하지만 이렇게 시간과 열정을 들여가지고 하다 보면은 이 친구도 저의 마음을 알지 않을까 싶네요. 자, 먹자. 밥이다, 밥. 사실 이 포스 피딩은 거의 제일 마지막이에요. 원래는 개체가 스스로 밥을 받아먹는 게 제일 좋고요. 그래도 안 된다 싶으면은 이렇게 강제로 다 먹이를 먹이는 건데, 이 과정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어요. 생물을 키우다 보면은요. 이제 막 애들이 밥을 안 먹으면은 이렇게 강제로라도 먹여가지고 어떻게 영양이라도 좀 회복을 시켜줄 수 있도록 좀 주인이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되는 거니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죠. 근데 leopard gecko나 crested gecko는 웬만하면 이렇게 주면 다 받아먹는데, 이 tokay gecko는 좀 싸납다 보니까 사람이 먹이를 주는 거에 대한 좀 저항이 있어요. 아, 아파, 아파, 아파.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일단 무섭더라도 개체가 밥을 먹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죠. 원래 이렇게 영상을 찍을 의도가 아니었는데 괜히 tokay 피딩법으로 다 돌아갔네. 사실 가장 좋은 거는요, 장갑을 끼고 일부러 토케이한테 물리는 거예요. 물리고서는 이제 입을 벌려가지고 그 속에다가 먹이를 이렇게 집어넣는 게 가장 좋은데, 그렇게 하자니 좀 약간 좀 너무 그 영상이 격해지면은 또 이제 동물학대라고 이제 얘기가 나올까봐 약간 자기가 스스로 먹도록 이렇게 유도를 하는데, 이 방법이 좀 쉽지는 않네요. 또 이렇게 기다려보면, 아, 새끼! 아, 무서워. 7.8기라고 하죠? 먹어라. 맛있죠?
자, 이러고서는 좀 기다리면은 이제 먹이를 금방 삼킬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통 안에다 넣고 기다리면은, 근데 게코들은 먹이를 삼킬 때 그렇게 빨리빨리 못 삼키거든요. 실제로 입안에 넣었어도 이제 소화기관 속으로 들어간 데까지 시간이 걸리니까요. 한번 밥을 받아 먹었다 해서 바로 주지 마시고 좀 시간을 텀을 둔 다음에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게코가 스스로 밥을 먹는지 확인하는 방법은요, 지가 혀로다가 쩝쩝대면은 그건 먹었다는 증거예요. 아무튼간에 이런 영상을 찍으려는 의도는 아니었는데, 애들이 아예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 중 하나가 이제 게코들이 밥을 안 먹을 때 어떻게 먹인지 보여드리려는 거였죠. 아까 보여드렸던 듯이 이제 귀뚜라미나 이제 mealworm에 체액을 내서 그 체액을 입에다 발라주시고서는 앞에서 살살살살 흔들어 주시면은 웬만하면 애들이 다 밥을 받아 먹을 거예요. 그래도 안 먹는다면은 슈퍼푸드나 locust 같은 분말형 제품을 꼭 주셔야 되고 추천드리고요. 그렇게 해서도 정 안 먹는다면 저한테 한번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웬만하면 다 상의를 해드리고 상담을 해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한번 연락을 주시기를 좀 추천드릴게요. 자, 다들 이제 게코들 처음 키울 때 걱정도 많으실 텐데 웬만하면 이런 경우도 없으니까요. 다들 즐거운 사육 되길 바라면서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저희 매장에 또 crested gecko랑 leopard gecko가 또 막 왕창 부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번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시면은 진짜 되게 저렴하게 분양을 하니까요. 또 오셔서 직접 먹이 먹이는 것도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